예, 안녕하세요. 오월 말 입주를 앞두고 있는 가경 아이파크 삼 차에 지금 왔습니다. 오늘은 특별하게 이렇게 드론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주변들, 환경들 쭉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가경 아이파크 삼 차 같은 경우에는 오월 입주를 앞두고 있고요. 구백팔십삼 세대입니다. 타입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, 일단 이번 주 어, 사전점검이니까요. 여러분들 미리 주변들 한번 둘러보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틀었고, 어, 여기 앞에 보이시는 여기 빈 땅들 있죠? 여기가 지금 준주거 지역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 나중에 상가가 들어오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준주거 지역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 옆에 있는 자이처럼 상가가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 좀 더 가서 볼게요. 여기가 이제 출입구 이쪽으로 보시면 되고요. 아파트 단지들 이렇게 내부를 살짝 살짝씩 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여기 옥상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또 태양광이 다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관리 쪽에서 보시면은 훨씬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밑에 이렇게 쭉 보시면은 이렇게 단지들 조경들이 지금 이제 봄이다 보니까 여름에 사실 오시면은 더 좋은데, 앞에 보시면 여기 분수대, 그리고 여기 카페 테라스 이렇게 지금 주변들 보이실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내부 이번 주가 사전점검 토일 월 이렇게 지금 잡혀 있으니까요. 그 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저희들 조금 더 앞으로 가볼게요. 주변들이 보시면은 이렇게 넓은 어, 곳들이 지금 자리가 잡혀 있습니다. 커뮤니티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왼쪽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이, 그리고 우측에 있는 거는 여기가 이편한 세상 대형 평수들, 그리고 지금 다 이쪽 라인들 보시면은 어 앞에 여기 공터들 보이시죠? 나중에 여기도 개발이 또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요. 어, 아직 확정이 아니어서 제가 말씀드리기는 조금 그런데 옆에서 쭉 보여드릴게요. 여기 부지들이 참 넓죠? 그래서 아이파크들이 이쪽에 지금 오 차까지 분양을 했었죠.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주변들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는 여기 아파트는 여기는 자이입니다. 자이. 자, 이쪽 저쪽 가시면 이제 또 공사 현장이 보이실 거예요. 아이파크 오 차 지금 공사를 한창 하고 있는 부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왼쪽에 지금 태양광 있는 쪽이 어, 여기가 도서관이고요. 그 앞에는 서현초등학교가 지금 보이시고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바로 보이시는 곳들 일 차와 이 차가 여기 바로 옆에 하고 뒤쪽에 있거든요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청주 시내가 지금 이렇게 보이십니다. 저기가 이제 전원주택단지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가 일 차, 그리고 저쪽이 뒤에가 이 차 아이파크, 여기가 거의 서현지구라고 하거든요. 그리고 저쪽 뒤에는 또 홍골지구라고 부르고 있고요. 그래서 여기 단지들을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쪽이 아파트가 많이 들어올 예정으로 잡혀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나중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기 뒤쪽에 보이는 곳이 여기가 이제 고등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술고가 바로 뒤에 있고, 지금 초등학교 부지가 이 삼 차 뒤쪽이거든요. 그래서 아직 확정이 안 돼서 저희들이 그렇게 있는데 나중에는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단지가 점점 커지면은 나중엔 들어오겠죠. 그래서 뒤쪽 부지들도 이렇게 다 확보가 돼 있다는 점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자이 앞쪽에 있는 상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이 이제 자이하고 아이파크 중간을 이렇게 가로질러가는 라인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어, 태양광이 있어서 참 좋을 것 같아요. 겨울에 관리비 많이 나오는데 그런 위험이, 염려가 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주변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렸고, 지금 이쪽 보시면 여기 바로 앞에 또 공원이 있어요. 그래서 공원 자리가 있어서 주변 산책하기 좋고, 뒤에 다가구, 그리고 여기 먹자 상권까지 갖춰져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왼쪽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아파트들이 쭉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여드렸고, 다음에 더 좋은 기회에 영상 찍어서 주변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